다들 천국도 안 믿고 지옥도 믿지 않는다. 그런데 지옥을 거친 악령들에 대해선 관심이 많다. 악령들도 처음엔 천사처럼 아름다웠다. 그걸로 지옥이 얼마나 지독한 곳인지 알 수 있다. 지옥은 우리 조상님들도 믿었고 불교, 무속, 다른 종교에서도 지옥을 믿었다. 현대인은 그냥 외면하면 무시되는 걸로 착각하는 것이다. 과학과 기술의 발달로 인류는 지옥까지 업신 여기는 처지로 살고 있는 것이다. 상대성 이론과 열역학이 지옥을 피해줄 순 없다. 악령의 존재를 통해 지옥도 있고 천국도 있다는 걸 유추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그 지옥은 우리 상상을 넘어서는 곳이다. 지옥의 큰 악령들은 크고 힘센 존재다. 그들은 인간보다 훨씬 힘이 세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 안에서 매순간 극심한 고통과 비명을 지르고 있다. 인간의 영혼이 그런 걸 견딜 수 있겠나? 아무리 말로 변명해도 절대 불가하다. 인간 영은 그런 걸 감당할 능력이 아예 없다. 게다가 그 안에 끔찍한 일들은 우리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고 영원히 지속된다. 악인들은 악을 따르면 지옥에서 편할 줄 안다. 그건 천만의 말씀이다. 지옥에도 강도가 다르다. 죄의 강약에 따라 최고 강한 벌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지옥에 가지 않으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도하고 계율을 지키고 성경 읽고 선행, 선교하며 선행을 해야 피할 수 있다.